대부분 다른 패스트푸드 같은 경우에는 정크푸드가 많잖아요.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들이 대부분인데 포케 같은 경우는 빠르면서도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되게 건강한 음식. 안녕하세요. 저는 레드포케에서 셰프를 하고 있는 윤성두라고 합니다. 되게 한식하고 많이 닮았더라고요. 불고기 덮밥이라든지 뭐 제육덮밥, 뭐 회덮밥, 뭐 이제 그런 덮밥 종류하고 되게 닮은 면이 많더라고요. 그 와이에스엘은 쉽게 생각하시면은 한국의 회덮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매니저 형님 어머니가 그때 마침 여기 오셨을 때 레시피를 이제 저한테 참고하라고 주셨는데 유자 초장 소스. 외국 분들이 한국 사람들 초장 뿌려 먹듯이 뿌려 먹고 의외였어요. 아, 그러면 이 볼 이름을 어머니 성함 철자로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영숙리 해서 이제 와이에스엘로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. Red onion, 네, cucumber, 파를 얇게 썰어서 찬물에 담가 둘 건데요. 깨끗이 손질되어 있는 tuna 같은 경우는 Hmart에 가면은 쉽게 구입할 수 있거든요. 어, tuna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dice cut을 하시면 됩니다. tuna를 재울 소스를 만들 건데요. Soy sauce, samba 소스, sesame oil, 미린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적당량의 tuna 버무려서 간이 잘 배도록 한 십 분 정도 두시면 되고요. wasabimayo를 만들 건데요. Japanese 마요네즈, 와사비 같은 경우는 기호에 따라 넣어주시면 좋은데요. 잘 섞이도록 저어줍니다. 밥 재워놓았던 tuna를 고루고루 올려주시면 됩니다. 만들어 놓았던 와사비를 뿌려줍니다. 준비되어 있던 재료들을 이쁘게 고명으로 올립니다. 와사비 조금, shredded seaweed, 마지막으로 참깨 뿌리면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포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